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예수님께 물었더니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천국에 가면 누가 클까요? 지금 제자들은 이미 들어갔다가 다 자신만만해요. 지금 제일 높은 자리에 누가 설 거냐, 지금 이 고민을 하는데 예수님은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천국에 아예 들어갈 수가 없어 라고 지금 답변해 주고 계세요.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천국에 들어가는 게 더 먼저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느냐? 예수님은 그걸 더 강조해서 말씀하시고 답변을 하셨어요. 어린아이처럼 되지 않으면 결단코 들어갈 수 없대요. 어린아이와 같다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여기에서 헬라어로는요, 파이디온이라는 말이에요. 거의 품 안에 있는 아이를, 유아들을 보고 파이디온이라고 해요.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어린아이처럼 철저히 누군가에 의해서만 살아갈 수 있는 사람, 그게 여기에서 성경에서 말하는 어린아이예요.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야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어. 너 나름대로의 내세울 거 있는 거, 그거 가지고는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노력해도 천국에는 들어갈 수가 없어. 어린아이와 같아야 해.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는 당연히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예수님은요, 완전히 딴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안 되는구나 라고 하는 사람 아니면 천국에는 결단코 들어갈 수 없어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이 가장 먼저 주신 답이요, 은혜였어요. 이 고백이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원하신대요. 두 번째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큰 자가 되려고 한다면 너는 섬기는 자가 되라. 마태복음 18장 4절에는요, 자기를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는 가장 큰 자야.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예요. 하나님의 은혜로만이 하나님 나라는 소유할 수 있어. 그리고는 천국에서 큰 자가 되고 싶어? 그럼 이 땅 살아가는 동안 가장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자가 돼. 지금 이건 무슨 말을 하냐면요, 밑으로 밑으로 제일 밑바닥에서 살아, 이 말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지금 그 삶을 살기 위해서 오셨어요. 마태복음은 예수님에 대해서 왕 되신 그리스도를 강조해요. 근데 마가복음은요, 섬기는 종으로 오셨다, 되게 강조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 인간을 사랑하셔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낮아지셨어요. 그리고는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모든 고난과 모든 비난을 다 받으시면서까지 우리를 위해서 고난 받으시고 죽어주셨어요. 그 완전히 섬기는 자리에 내려가신 그 모습처럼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렇게 섬기며 사는 거야.
그게 하나님 나라에서는 가장 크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아람어로는요, 어린아이하고요 종이라는 단어가 동의어예요. 어린아이와 같다, 이 말은요 종과 같다, 자기 거를 전혀 내세우지 않는다는 거죠. 마가복음의 주제, 섬김의 종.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뭘 보여주시는 거예요? 가장 낮은 자세가 어떤 건지를, 섬기는 자가 어떤 건지, 자기를 낮추는 게 어떤 건지를 예수님이 스스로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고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에게 내어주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이 하늘나라에서 그토록 큰 자로 인정받기 위한다면 이 땅에서는요, 자기를 드러내기보다는 자기를 좀 감추고, 내가 높아지기보다는 내가 좀 더 낮아지고, 최고의 섬김은 생명을 주는 거예요. 더 많은 사람들을 품고 띄워줄 수 있는 그렇게 교회를 세워나가는 그 일이 하나님이 보실 때는 가장 큰 자야. 어린아이 하나, 작은 자, 크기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성경은 이 땅에서 겨자씨처럼 아주 작은 일에 헌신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요, 큰 거래요. 신앙생활 하면서 큰 것만을 바라보지 마시고요, 작은 것에 소중히 여기고 작은 일에 헌신하며 감사하고 작은 일에 쓰임받을 수 있는 게 은혜라고 고백하는 그런 멋진 우리 예일의 가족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어린아이는 또한 약한 사람들, 보호받아야 될 사람들을 의미해요. 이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고 챙기고 돕고 한다면 하나님을 영접하고 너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똑같은 거야. 그게 하나님 나라의 원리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지금 이 시대에 교회에 던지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예요. 누가 크냐? 세상의 관점의 그림이 교회 안에 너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우리 예일교회는 계속 꿈꾸며 기도하는 제목이 교회가 교회다워야 교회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교회는 어떤 모습일까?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는 교회로, 그런 성도들로, 크기의 논리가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라면 아주 작은 일에도 기뻐하며 헌신할 수 있는 우리의 중심들이 회복해 가는 또 이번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